안동시 농업기술센터는 4월 25일 안동시 농산물가공센터 개소식을 개최했다. 이날 개소식에는 권기창 안동시장, 시의원, 경상북도농업기술원 농촌자원과장, 농업 관련 유관기관단체장, 농산물 가공교육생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농촌지원과장의 경과보고를 시작으로 기념사, 축사, 테이프커팅식과 시설 관람 순으로 진행됐다. 농산물가공센터는 풍산읍 경북 바이오 산업단지 내에 위치하며 규모는 616제곱미터로 전처리실, 습식가공실, 건식가공실, 건조실, 포장실 등으로 구성돼 있고 착즙기 등 53종 65대의 가공 장비를 설치해 음료류, 잼류, 소스류, 분말류 등 다양한 가공품 생산이 가능하다. 농산물가공센터를 이용하고자 하는 관내 농업인은 농업기술센터에서 추진하는 농산물 가공교육 전 과정을 수료해야 한다. 안동시 농업기술센터 관계자는 농산물가공센터는 농촌진흥청 공모사업에 응모해 2022년부터 2년간 추진한 사업으로 농업 현장 중심의 가공기술을 보급하는 교육의 장으로 농산물의 부가가치 향상 및 농외소득 증대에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된다라고 밝혔다.
농업을 실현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상태에 머물러서는 어떠한 경우에도 지속 가능한 미래를 보장할 수 없습니다. 대부분 해결되어 가고 있습니다. 외국인 계절제 근로자 제도가 도입이 돼서 일손 부담 문제를 해소하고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농가 부채입니다. 농가 부채의 주범은 서비스를 활성화시켜서 농가의 부담을 줄이는 새롭게 도약을 해야 됩니다. 농업이 발전돼야만 우리나라.
원장님의 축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예, 저는 안동시 의회 경기도시위원장 정복순이라고 합니다. 기술센터에서 그동안 고생을 참 많이 했구나. 그리고 거기에서 공부하신 분들이 너무 맛있어서 결과물을 만들어내고 있구나. 그리고 지역에서 생산된 농산물로 참 고맙다는 말씀 드려야 되고요. 행감할 때 단디 배려고 있었디만은 <laughs> 와보니 칭찬을 좀 할 게 좀 많네요. 염려.
농업인과 함께하는 농산물 가공센터가 될 것을 약속드리며 다 함께 하나, 둘, 셋! 커팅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시설 관람은 농산물 가공센터 시설 및 가공 장비에 대해 인허가 전문가의 설명까지 있다고 합니다.
에서 지금 이제 입구 전시를 해서 위생 환복이라던가 손 씻기 이런 위생 절차를 여기서 하고 나서 이제 생산을 해서 이제 특정 제품이 이제 활성화가 될 수 있으면 이제 다른 큰 업체라던가 이제 개인 이쪽이 이제 전처리실입니다. 그래서 원료가 이쪽으로 들어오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세척이랑 절단할 수 있는 1차적으로 이제 세척하고 뭐 절단이라든가 슬라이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마라든가 비트, 뭐 생강 크게 습식 라인, 건식 라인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액상류 설치할 생산할 세척된 것들이 내려와서 스크류 착즙기입니다. 그래서 스크류형으로 해서 사과 주스를 만들 수 있는 장비고요. 요거는 이제 배관으로 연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구축을 해놓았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pulpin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갈아주는 이제 분쇄기입니다. 그래서 토마토 주스라는
들어가게 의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의자에 앉으셔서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예. 저희가 같은 설비로 이것도 만들고 이것도 만들었거든요.
그래요?
이제.